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가디언테일즈가 시월 팔일 목요일 업데이트를 위해 준비 중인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 내용은 먼저 새로운 라이브 이벤트의 시작입니다. 자세한 언급은 없었으나 신규 영웅을 중심으로 한 라이브 이벤트가 준비될 예정이다 라는 소개글과 함께 공개된 이미지에서는 서큐버스 카페에 어서오세요란 문구가 적혀있고, 인터넷 방송의 한 장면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카르멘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함께 공개됐습니다. 다만 본문에 함께 적혀있는 주의 문구로 해당 이미지는 신규 영웅의 이미지가 아닌 이벤트 플레이 이미지의 일부입니다 라고 적혀있는 것으로 보아 이미지에 공개된 세 명의 인물은 신규 영웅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인터넷 방송 관련하여 등장했던 인물은 칠월드 대악마 원정대에서 등장한 용사대의 리포터 루리라는 엔피씨가 있었는데요. 또한 칠월드에서 합류한 서큐버스 모험가 유즈 역시 드림테라피 일은 도저히 못하겠고 대신 인터넷 방송으로도 미미하게나마 정기 흡수를 할 수 있다고 언급이 나온 바 있었죠. 완전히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아는 인물이 등장할 것인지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소문대로 광속성 신규 영웅이 맞는지에 대한 여부도 말이죠. 시즌포 가디언 패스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길드레이드가 시작됩니다. 일괄 추가 기능이 추가됩니다. 인게임 채팅 차단 기능이 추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하루 전인 시월 칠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